체사피크 쇼어를 아주 강추합니다. 와, 진짜 드라마 볼 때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여태까지 내가 좋아하는 자세도 몰랐던 것 같아. 신체 얘기 할 테니까 연예인 이름 거론 안 할게요. 이렇게 기대어서 체사피크 쇼어를 보는데 이제 둘이 이제 썸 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야, 오케이. 근데 막 너무 좋은 거 있죠. 너무 좋았고 너무 좋다. 그냥 나는 그냥 솔직히 이제 알았어요. 내 맘대로 살아도 된다는 것을. 이미 그러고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제 저는 내 다짐을 자꾸 생각하는 이유는 나는 진짜 하루에 손바닥이 한 15번 이상 정도 바뀌듯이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좀 기록을 해놔야 돼요. 그냥 내려가서 이제 고양이처럼 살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유튜브 찍고. 짱 좋아. 체사피크 쇼어 짱 좋다. 내가 이거 맨날 밤마다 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기억하거든. 얘네가 어떻게 어쩌고 저쩌고 됐고 이렇게 됐는데 지금 새로운 사랑인 거야. 막판에 지금 시즌 5인데요. 시즌 5의 6화 짱 새로운 사랑이어가지고 지금 딱 맘에 들고요. 원래 저 제습기 소리도 거슬렸거든요. 근데 체사피크 쇼어가 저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지금 짱 좋은 기억 생각나요. 제가 아는 사람이랑 평양냉면 먹으러 갔는데요. 기분 좋으면은 셀레나 고메즈 노래가 생각납니다. You giving me chills at 100 degrees. It's better than pills and you put me to sleep. Calling your name, the only language I can speak. 제대로 부를까? Calling your name, the only language I can speak. Taking my breath, a souvenir that you can keep. Giving me chills. 지금 약간 chilling time이에요, chilling time. 그래서 여러분께 chilling을 공유하는 거예요. Chilling 하는 그 얼굴이 또 보고 싶을 수 있잖아요. 제 구독자 여러분이. 이제 저도 혼미합니다. 구독자가 누군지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갈 때까지 가는 거예요. 저희는. 알겠죠? 그러니까 두 손 꼭 맞잡고 입이 니네 손, 나 손. 갈 때까지 가는 거예요. 뭐 더비반지 이렇게 해갖고. 그러니까 저는 있죠. 그런 거 안 믿어요. 저는 저의 구독자와 제가 갈 때까지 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연예인 해시태그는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하네, 살짝.
저는 단 한 번도 그들을 진심으로 떠올린 적은 없고 그냥 약간 내가 방황할 때 조금 방황을 더 돋궈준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진짜 모르겠어. 저는 약간 그냥 고양이 스타일인데 너무 열정적으로 표범처럼 살았더니 지쳐버린 것 같아. 공무원 생활 너무 지쳤었고, 아, 아니 나한테 너무 충격을 줬어 그렇게. 난 믿고 따랐을 뿐인데 그렇게 갑자기 그 인사과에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나한테 통보 때리면 내가 어떻게 해. 넉다운이야, 넉다운. 아, 여기 좋다. 그냥 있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오늘 진짜 날이 좋은 날이라 너무 좋아요. 제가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이 집에서 하루 종일 맨날 구독자한테 얘기하고 늘지도 않는데 매일매일 체크했답니다. 엉뚱한 데다 승부를 걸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오션에 반하다, 수요에 끌리다, 중심을 누리다? 아, 와우. 아니네. 뭐 오션에 반하면은 오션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션이 없잖아. 아, 지네가 만든, 아, 오션이 있네. 저는 약간 이러고 살아요. 5분. 제가 지향하는 그 영상 스타일은 5분 안에 많은 감정들이 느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약간 외국인 재질? 근데 저 NCT는 극혐이에요.